국산차 1년 보증 굿모닝 총각들 유한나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EQ900 소개할게요. 저희 딜러 전산에 매물 조회 해보니까 232대 들어와 있어요. 이 중에서 새로 들어온 신규 매물만 차례로 소개해 드릴게요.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차 있으시면 꼭 차 번호와 함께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이 차인데요. 지금 이 차 18년식이에요. 주행거리는 58,000km, 주행거리는 좋죠. 근데 연식에 비해 가격이 너무 비싸요. 풀옵션 차량인데 이 차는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은 없어요. 사고 없고 교체 없네요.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에요. 다른 옵션을 볼 수 있으면 좋은데 지금 현재 상품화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사진이 없어요. 주행거리를 감안하더라도 가격이 좀 비싸죠? 여기까지 볼게요. 두 번째 차 역시 상품화 진행 중이에요. 그래서 사진이 없습니다. 기본 옵션만 설명드릴게요. 17년식 19만 8천 킬로, 판매가격 1,999만 원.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네요. 사고 없고 교체 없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어요. 엔진 신품으로 교체했고 썬루프 포함된 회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6년식이네요. 주행거리 12만 8천 킬로, 판매가격 2,630만 원. 검정색 차량이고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 없고 교체 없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네요. 외관 모습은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어요. 내부 시트 컨디션도 살펴봐야죠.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조금 남아있고 휠은 깨끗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옵션 들어가 있고 양쪽으로 통풍 열선 시트 들어가 있네요. 키는 하나 보이고요. 내비게이션까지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 walk-in 들어가 있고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옵션 들어가 있네요. 이런 옵션 가지고 있습니다. 16년식이고 주행거리 12만 8천 킬로, 판매가격 2,630만 원, 검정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검정색 차량이고 17년식이네요. 주행거리 25만 8천 킬로, 판매가격 1,590만 원. 성능 점검 살펴볼게요. 용도 변경은 없어요. 사고가 있다고 나오네요. 외판 쪽 이런 교체건에 주요 골격까지 사고가 있어요. 이 차는 주행거리도 좀 있죠. 근데 사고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패스하겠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자, 이번 차량은 16년식이고 주행거리 69,000km, 판매가격 3,250만 원이에요. 회색 차량이네요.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 없고 교체 없네요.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에요. 회색 차량이고 외관 모습 깨끗하죠. 내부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후측방 카메라, around view 옵션 들어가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까지 메모리 시트 포함되어 있어요. 타이어 tread는 조금 남아있고 휠은 깨끗하네요. 뒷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모니터 설치되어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옵션 들어가 있네요. 회색 차량이고 16년식에 69,000km, 판매가격 3,250만 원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자, 이번 차량은 16년식이네요. 주행거리 11만 3천 km, 판매가격 2,890만 원, 검정색 차량이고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 없고 front fender 교체 한 건 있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네요. 검정색 차량 외관 모습 깨끗해요. 내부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전동 트렁크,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 들어가 있고 뒷좌석에 모니터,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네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타이어 tread 많이 남아있네요. 휠도 깨끗하고 이런 옵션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 옵션이 너무 괜찮은데요. 주행거리도 11만 킬로고 내외관 모두 깨끗하고 사고도 없어요. 이런 차량은 금방 판매됩니다. 검정색 차량 잘 봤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도 검정색 차량이네요. 이번 차량은 18년식 주행거리 10만 킬로, 판매가격 3,170만 원. 성능 점검부터 봐야죠. 용도 변경 없네요. 사고는 없고 교체 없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에요. 외관 모습 너무 깨끗하네요. 내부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깨끗하죠. 썬루프 옵션 들어가 있어요. 전동 트렁크, 뒷좌석에 모니터 설치되어 있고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네요. 키는 하나 보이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이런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네요. 뒷좌석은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어요. tread 좀 남아있고 휠은 깨끗합니다.
자, 이번 차량 18년식이네요. 주행거리 88,000km, 판매가격 2,850만 원, 검정색 차량이네요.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가 있네요. Front fender, 트렁크 lid, 외판 쪽 교체 있습니다. 리어 휀다까지, 리어 패널 이런 교체건 있어요. 세부 상태는 양호, 미세 누유는 없네요. 검정색 차량이고 외관 모습은 깨끗합니다. 내부 시트 컨디션 좋네요. 뒷좌석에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어요. walk-in 들어가 있고 메모리 시트, 미끄럼 방지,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옵션 들어가 있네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타이어 tread는 조금 남아있고 휠은 깨끗합니다. 앞좌석 시트도 깨끗하고 무사고 차량이고 이 가격이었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18년식에 주행거리 88,000km니까 아쉽네요. 다음 차 볼게요. 네, 이번 차량 16년식에 89,000km, 판매 가격 2,450만 원이네요. 사고 없으면 좋겠는데요. 성능 점검 봐야죠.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 없고 교체 없네요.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입니다. 검정색 차량 무사고로 관리 잘 되어 있네요. 내부 시트 컨디션도 봐야죠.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깨끗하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뒷좌석에 열선 시트, walk-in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썬루프 포함되어 있네요. 뒷좌석 트렁크 모습이고요. 보조 시트도 깨끗하고 앞좌석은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휠도 깨끗하네요. 16년식이고 주행거리가 89,000km 너무 좋죠. 무사고 차량이에요. 옵션도 다 들어가 있고 2,450만 원. 이 차는 너무 좋은데요. 이 차는 좀 추천드리고 싶네요. 다음 차 볼게요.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차 있으시면 꼭 차량 번호와 함께 연락주세요. 이번 차 16년식이고 주행거리 93,000km, 판매 가격 3,090만 원. 회색 차량이에요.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네요. 사고 없고 교체 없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누유, 오일쪽 미세누유 한 건 있어요. 다른 부분은 없습니다. 오일쪽 누유는 저희가 정비는 해드리는데 이쪽 누유가 있다는 거 참고하세요. 회색 차량 외관 모습은 깨끗해요. 내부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뒷좌석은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네요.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뒷좌석에 모니터도 설치되어 있어요. 앞좌석 시트 깨끗하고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네요. 키 하나 보이고요. 휠도 깨끗합니다. 16년식에 93,000km, 판매 가격 3,090만 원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18년식이네요. 주행거리 14만 4천 킬로, 판매 가격 2,770만 원. 검정색 차량이에요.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렌트 있어요. 사고는 없고 교체 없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에요. 검정색 차량 외관 모습 깨끗해요. 내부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뒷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같이 들어가 있어요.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까지, 헤드업 디스플레이, 뒷좌석에 모니터 설치되어 있네요. 시트 깨끗하고요. 양쪽으로 통풍 열선 시트 앞좌석 들어가 있어요. 이런 옵션들 가지고 있네요. 휠도 깨끗합니다. 18년식이고 14만 4천 킬로, 판매 가격 2,770만 원. 이 차량도 어떠실까요? 괜찮은데 옵션도 좋고 사고도 없어요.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16년식이네요. 주행거리 14만 7천 킬로, 판매 가격 2,569만 원. 검정색 차량이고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 없고 교체 없네요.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습니다. 검정색 차량 사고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어요. 내부 시트 컨디션도 살펴봐야죠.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내비게이션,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까지 옵션 들어가 있고 메모리 시트, 전자 파킹 브레이크, 뒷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같이 들어가 있네요. 앞좌석에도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 키 2개 보이네요. 타이어 트레드 좀 남아있고 휠은 깨끗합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이네요. 16년식에 14만 7천 킬로, 판매 가격 2,569만 원. 사고 없이 관리 잘 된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6년식이네요. 주행거리 17만 킬로, 판매 가격 2,280만 원. 검정색 차량이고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 없고 교체 없네요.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입니다. 검정색 차량이고 외관 모습 깨끗하죠. 내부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옵션 들어가 있어요. 뒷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네요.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옵션 들어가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앞좌석 시트 깨끗하고요. 앞좌석에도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옵션 가지고 있네요. 휠도 깨끗하죠? 16년식 17만 킬로 판매 가격 2280만 원. 1인 신조로 사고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어서 이 가격이면 나쁘지 않은데 어떠실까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16년식이네요. 주행거리 15만 킬로, 판매 가격 2150만 원, 검정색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렌트 있어요. 사고 없고 교체 없네요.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입니다. 검정색 차량이고 외관 모습 깨끗해요. 뒷좌석 시트도 앞좌석 시트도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뒷좌석에 열선 시트만 양쪽 들어가 있고 walk-in 들어가 있어요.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까지 옵션 들어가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뒷좌석 트렁크 모습이고요. 앞좌석 시트 깨끗하고 앞좌석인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런 옵션 가지고 있네요. 휠도 깨끗합니다. 16년식 15만 8천 킬로 판매 가격 2150만 원. 바로 앞에 차보다 더 좋은데요. 키로수나 가격이나 사고 없습니다. 렌트 이력은 있어요. 검정색 차량 잘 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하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오늘 보신 차 중에 마음에 드신 차 있으셨을까요? 위에 보이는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굿모닝 총각들이었습니다. 더 좋은 차 가지고 다시 올게요. 안녕!